안녕하세요. 화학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유결합, 그 중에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결합은 비금속 원자들이 서로 전자를 제공하여 전자쌍을 이루고 이 전자쌍을 서로 공유하면서 형성되는 결합을 공유결합이라고 합니다. 이때 전자쌍을 서로 공유하는 이유는 전자 배치의 안정화 때문에 그런데, 가장 안정적인 전자 배치를 하고 있는 원소들은 십팔 족 원소이기 때문에 공유결합을 하고 하는 비금속 원자들도 같은 주기의 십팔 족 원소의 전자 배치처럼 되기 위해서 부족한 부분을 서로 공유하게 되면서 결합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일 주기에 속해 있는 원소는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하, 어, 하려고 전자를 공유하게 되고, 이 주기 원소는 네온과 같이, 그리고 삼 주기에 있는 원소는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가 되도록 전자쌍을 공유하면서 결합이 형성이 됩니다. 공유결합을 표현하는 방법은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표시하는 루이스 전자점식 또는 전자점식으로 표현을 했을 때 공유 전자쌍을 선으로 나타내는 구조식, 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보통은 표현을 합니다. 루이스 전자점식은 원소 기호를 먼저 쓰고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표시하면서 나타낸 식을 루이스 전자점식이라고 하는데, 음, 겨울철에 외투를 입고 밖에 나갔을 때 만약에 눈이 온다면 그 눈은 외투에 먼저 젖겠죠. 어, 원자들도 마찬가지로 다른 원자와 화학 결합을 할 때 각 원소가 갖고 있는 전자들 중에서 전자 배치를 생각했을 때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들이 화학 결합에 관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자들을 원자가 전자라고 하는데, 이 원자가 전자만을 어, 점으로 나타낸 식이 루이스 전자점식이 됩니다. 그래서 리튬은 원자 번호가 삼 번이기 때문에 전자 배치를 생각했을 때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한 개가 들어가니까 원자가 전자수는 한 개가 됩니다. 따라서 어, 점을 한 개 찍어주시면 됩니다. 베릴륨은 원자 번호 사 번입니다. 역시 전체 전자 개수는 네 개이지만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두 개의 전자가 배치되어 있으므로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 두 개만 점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붕소는 원자번호 오 번입니다. 역시 앞에서 생각했던 것처럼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 세 개를 점으로 찍어주시면 되고, 탄소는 원자번호 육 번, 그래서 제일 바깥쪽에 전자가 네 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의 전자를 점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질소는 원자번호 칠 번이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수는 다섯 개가 될 것이고, 산소와 플로린도 각각 여섯 개와 일곱 개의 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점을 찍어주는 방법은 보통은 원소 기호를 중심에 두고 네 개의 방향을 잡은 다음 보통은 이제 위쪽, 아래쪽, 왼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네 개의 방향을 잡으신 다음에 전자를 한 개씩 먼저 찍어주고, 어, 그러면 네 개의 전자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원자가 전자가 다섯 개 이상인 경우에는 각각 한 개씩 찍혀 있는 부분에 전자를 채워서 전자가 쌍이 되도록, 어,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이때 주의할 점은, 어, 원자가 전자를 점으로 표시를 한 거기 때문에 십팔 족 원소는, 어, 보통은 루이스 전자점식으로 나타내지 않습니다. 산소 원자를 전자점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음, 전자 두 개가 같이 배치되어 있는 것과 혼자 있는 전자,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쌍을 이루고 있는 이런 전자를 전자쌍이라고 하고, 혼자 있는 전자는 홀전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보통은 음, 공유결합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한 원자에 있는 홀전자와 또 다른 원자에 있는 홀전자를 같이 공유하게 되면서 전자쌍을 만들고, 어, 이 과정에서 공유결합이 형성이 된다는 것을 뒤쪽에서 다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자쌍은 전자가 두 개를 이루고 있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결합에 의해서 쌍을 이루는 전자쌍은 공유전자쌍, 그리고 결합을 하진 않지만 전자가 두 개 같이 붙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전자는, 전자쌍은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합니다. 음, 염소 기체는 두 개의 염소 원자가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인데, 어, 염소를 전자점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십칠 족 원소이기 때문에 전자 일곱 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십팔 족 원소와 같은 전자 배치가 되기 위해서는 전자 여덟 개가 채워져야 되기 때문에 전자 한 개가 부족합니다.
전자점식을 음, 봤을 때 홀전자가 각각 한 개, 한 개씩 있기 때문에 이 홀전자를 서로 공유를 하게 되면 부족한 전자 한 개씩이 채워지면서 여덟 개의 전자 배치가 되고 안정적으로 결합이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이때 원자 원자 사이에 어, 공유 전, 어, 전자쌍을 공유 전자쌍이라고 하고, 어, 결합과 관련 없이 쌍을 이루고 있는 전자, 어, 전자들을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염소 기체의 경우는 공유 전자쌍은 한 쌍, 그리고 비공유 전자쌍은 어, 여섯 쌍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전자점식으로 표현하는 분자의 경우 옥텟 규칙이라는 용어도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데, 음, 원자들이 어, 이온이 되거나 또는 화학결합을 할 때 최외곽에 여덟 개의 전자를 가지려는 경향을 옥텟 규칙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원자들이 다 옥텟 규칙을 만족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대부분의 어, 중심 원자는 어, 옥텟 규칙을 만족을 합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어, 수소나 베릴륨, 붕소 등과 같은 원자는 옥텟 규칙을 만족하지 않더라도 안정적으로 결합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어, 메테인이라고 하는 물질을 전자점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탄소는 원자 번호가 육 번이기 때문에 어, 원자가 전자수가 네 개여서 어, 각각 네 개 방향의 전자를 한 개씩 찍어주시면 되고, 수소는 원자 번호가 일 번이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수가 한 개입니다. 그런데 어, 네 개의 원자를 결합을 시켜주면 되니까 이렇게 네 개를 표시를 해봤습니다. 탄소는 전자 여덟 개를 갖고 있을 때 안정적인 전자 배치가 되지만 지금 바깥쪽 껍질을 보시면, 어, 네 개의 전자밖에 없죠. 그래서 각각의 홀 전자를 수소에 있는 전자 한 개씩과, 어, 공유를 하게 되면, 어, 부족한 네 개의 전자가 채워지면서 안정적으로 결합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게 되면 탄소가 갖게 되는 전자의 개수가 여덟 개가 되고, 수소는 전자 두 개를 갖지만 옥텟 규칙 예외가 되는 원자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결합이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암모니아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모니아의 중심 원자인 질소는 원자 번호가 칠 번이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수가 다섯 개입니다.
역시 다섯 개를, 다섯 개의 전자를 점으로 표현을 했을 때 여덟 개의 전자가 채워져야 안정적인데 지금 다섯 개만 채워져 있고, 어, 전자점식을 봤을 때 홀전자가 세 개 표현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홀전자를 다른 원자에 있는 홀전자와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 어, 총 여덟 개의 전자가 충족이 되면서 안정적으로 결합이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암모니아에는 질소와 수소가 결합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음, 질소도 전자 여덟 개가 채워지면서 안정적으로, 어, 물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옥텟 규칙 예외 물질 원자인, 음, 수소를 잠깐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소는 일 주기 원소이기 때문에 일 주기 십팔 족 원소처럼 전자 배치가 되면 안정적으로, 어, 전자 배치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헬륨과 같이 전자 두 개를 갖고 있을 때 안정적으로, 어, 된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소 기체의 경우 전, 홀전자 한 개 한 개를 공유하면서, 어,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수소가 각각 전자쌍을 공유하게 되고 안정적으로 결합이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베릴륨은 원자가 전자가 두 개이고 이때 홀전자를 수소와 같이 공유를 하게 되면 안정적으로 물질을 만들게 되는데, 이때, 어, 전자쌍의 개수는, 음, 두 개이지만, 두 개이지만 안정적으로 물질을 만들 수 있는 옥텟 규칙 예외 원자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붕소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세 개이기 때문에 홀전자 세 개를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이때 수소 원자 한 개 한 개씩 같이, 어, 결합을 시켜주게 되면 공유되어 있는 전자쌍이 총, 음, 세 쌍이 되고, 옥텟 규칙은, 음, 맞지 않지만 안정적으로 물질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전자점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어, 기억을 잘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화학 교과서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